집에 왔습니다. 플라워 살롱이라고 하는데요. 여기 꽃을 예약했어요. 여기가 되게 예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래서 네, 지금 뽑아가지고 쓰시면 돼요.
어떻게 하면 된다고요?
네.
아, 그래요? 그냥 이거를 이렇게 뭐지?
예. 잠시만요.
내일 갖다 드릴 건데.
네네. 그래서
이거 그냥 집에다가 그냥 가만 놔두면 되나요? 너무 예쁘다.
바닥에다 두세요. 마감할 때 돼가지고 난장판이에요.
플라워서. 아니, 너무 예뻐요. 저기가 그 인스타 보고 제가 한 건데 이거죠.
네.
이거 예약 완료돼. <gasps> 어머, 얘도 너무 예쁘다.
내일.
이거 진짜 여기 이렇게 예쁘게 하는 데가 드물거든요.
<laughs> 감사합니다.
감각이, 그 인스타, 요즘은 인스타를 해야 돼.
맞아요. 다 요즘은 인스타시죠.
저도 안 했다가 요즘 하는데 정보를 다 거기서 하시더라고요.
네. 맞아요.
너무 예쁘다.
네. 바구니 지금 예약하시면 내일 포장 가능하세요. 네. 바구니는 저희가 5만 원부터 시작해서요. 5만 원, 8만 원, 10만 원, 15만 원 지금 많이 하시고 더 작은 거 찾으세요? 바구니도 많이 하시고 뭐 나이 연세 있으시면 코사지도 많이 하시고요. 코사지요? 아, 바구니가 다 나갔어요. 예, 바구니 이제 꽃꽂이 한 거잖아요. 계속 나가가지고 지금 다 판매가 완료됐어요. 바구니류는 꽃하고 꽃 사이에 물 주시면 더 오래 가세요. 네. 네. 오늘 저희 12시 넘어서까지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내일 예약이 엄청 많아가지고. 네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용암, 이는 용암동 물류센터 정문 앞쪽에 있는 꽃집인데요. 플라워 살롱이라고 하는 곳인데요. 여기가 제가 예전에 화분도 샀는데 되게 오래가고 좋더라고요. 정말 사장님이 감각이 있어서 예쁘게 잘 하는 곳입니다. 네, 저는 진짜 여기를 강력 추천드립니다.
예, 플라워 살롱에다가 맞췄는데요. 가격은 5만 원 정도 하는데요. 서양란이에요. 이렇게 제가 원하는 문구를 부탁하면 해주십니다. 아, 예쁘죠? 그래서 이렇게 포장도 예쁘게 돼 있답니다. 저희 부모님이 좋아하셨으면 좋겠네요. 네, 이거는 코사지인데요. 저희 아빠가 이렇게 가슴에 다는 걸 예전에 보니까 좋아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10,000원 정도 하는데요. 이렇게 꽂아서 해주셨어요. 그래서 여기 보면은 뒤에 이렇게 핀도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가슴에 달면 예쁠 것 같아요. 되게 꽃이 예뻐요. 포장을 해서 이렇게 주셨어요. 예쁘죠? 이렇게 쇼핑백에다가 예쁘게 담아주셨어요.